기밀 문서가 인들이 문서.
<laughs> 아니, 이거 교동이랑 목걸이 색 맞춘 거야?
교동이? 어, 이 팔찌도 맞췄어.
아, 대박. 민트 포인트가 있네, 다들.
대박.
여기는 약간 민트 포인트라기보다는 민트 자체.
Made by 고생.
끼야. 감동. 손인형임.
아, 토끼 귀 나와 있어.
맞아, 일부러 살 내일 자랑해주세요.
내일 그냥 <laughs> 완전 평범.
대박.
왜 이렇게 난장판이야? <laughs>
아, 나 맨날 오른손은 못 칠하겠어.
아, 맨날 이렇게 수전증. 나도.
잘 어울린다, 강아지 키우는 리아. 뭔가 이름도 특이하게 지을 것 같아.
근데 나 토끼가 진짜 키우고 싶어.
토끼? 토끼똥 진짜 많이 싼대.
어. 그니까 다들 토끼 키우고 싶다 하면 그 말해.
어. <laughs> 사실이라서. 아니, 마대판을이라고 저렇게 그 손으로 적어놓은 게 개웃기다.
그니까.
저 분필로 칠해놓은 거 아니야?
어.
참 많아.
우와.
헐, 토끼.
귀여워. 아, 귀여워. <laughs> 이거 손가락 중앙에 막힌 게 웃겨. 이거 뭐야? 왼쪽에 있는 애가 너무 웃긴데? 아니, 저 자세가 좋아.
쟤 완전 대장임.
이야, 목살 봐. 와, 납작한 거 봐.
이게 귀엽지?
아니, 심지어 숨 쉬는 게 진짜 빨라.
진짜네.
심장이 진짜 빨리 뛰어.
빠르게 산다.
나 이거 하나 할래. 누구한테 주지? 얘 줘야지.
눈빛으로. 헐, 귀여워. 헐, 귀여워. 아니, 이거 내 목소리 너무 키모해가지고 다 오디오 끄고 유튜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니까. 그 들으면은 갑자기 하기 싫어짐, 유튜브.
맞아. 맞아, 맞아. 내 목소리만 크게 녹음되잖아.
그니까. 그리고 너무 개걸스럽게 말해.
어, <laughs> 진심. 이따가 추임새 넣고 막.
가위. 와, 중안부 짱 길어.
중안부 긴 토끼.
아니, 이거 봐. 이야, 심지어 막 얼굴에도 뭐 묻어가지고.
꼬질꼬질해.
귀여워. 토끼 아닌 애가 토끼인 척 하는 거, 하는 거 같아.
어깨에 한번 올려보시겠어요?
너무 귀여워.
헐. 발바닥이 느껴진다.
안 와요? 이렇게 물어보자. 야, 이리 와.
아! 봐봐. 손가락 입에 넣어보고 싶어.
손가락 사라져.
동그래. 응.
이게 약간 뭔가 소원을 들어줄 것 같아.
그니까.
갑자기 말할 것 같아. 저 까만 것도 물고기야?
어.
미역인가?
아니, 헤엄치는 거 웃기게 생겼어. 옆으로 헤엄쳐.
아니, 헤엄을 <laughs> 특이하네.
그니까.
까만 게 딱 한 마리구나.
헐, 저 까만 거 너무 웃기게 생겼다.
그러니까. 아니, 가로로 헤엄쳐.
그니까. 아, 생긴 것도 치와와처럼 눈 튀어나와 있고 막.
치와와.
헐!
미쳤어.
거북이.
아, 나 거북이 진짜 좋아해.
와, 근데 지금 포즈가 너무 귀여워.
명상 타임 아니야?
이거 진짜야?
진짜인 것 같아.
아, 그럼 진짜겠지. 저 팔 하나만 나, 내고 있는 거 귀엽다.
나 옛날에 자라 키웠었는데.
진짜? 근데 냄새 엄청나잖아.
어. 냄새 엄청나.
아, 귀여워.
괜찮아.
나 집에 거북이 피규어 있는데 저거랑 똑같이 생겼어, 진짜.
아, 본 거 같아, 인스타에서.
<laughs>
근데 얘가 제일 예쁜 듯.
해볼게.
이야. 우와, 우와, 우와.
어? 여기 한 마리 더 있어, 거북이.
왜? 왜?
어디? 딱 언니 릴스에서 보던 꼬이꼬이.
소리 오는 거야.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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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잉 이런 소리 나잖아.
진짜? 그 모르카 소리 내잖아.
맞아.
나 소리 내는지 몰랐어.
근데 왜 뚱뚱하다?
못생겼었는데 갑자기 귀여워졌어.
똑같은 토끼 맞아?
그니까.
성형했네.
가, 같은 토끼 아니야.
아, 제가 다른 애. 근데 둘이 진짜 다르게 생겼다.
아, 안녕하세요.
아직. 우와.
안녕하세요. 여름 지금 긴장했다.
아, 긴장한 거구나. 내가 인간으로서 그 합격받지 못한 줄 알았어. 오늘의 룩 소개 부탁드립니다.
먼저 하세요. 저, 저요? 어, 일단 한교동. 어디지? 교동문. 그리고 교동이랑 맞춘 목걸이랑 팔찌.
오.
헤헤. 그리고 거적대기 같은 거랑 리본, 넥시즌 다.
<laughs> 예.
그리고 우사기.
야, 귀여워.
<laughs>
왜 더듬어?
이거는 동묘에서 산 삼천 원. 닥터마틴.
네.
이거는 테무.
우와.
그리고 여기 고생 달려있어요.
이야.
케이스.
오, 오, 좋아요.
짱 귀여워.
이야, 아. 예쁘네요.
당연히. <laughs>
얘가 더 귀여운 것 같아.
아, 근데 얘도 귀엽다. 인중 길어서 귀여워.
인중 길대.
두 개 사?
네, 이거 아이씨 결제라서.
고맙습니다.
어, 이거 찍자.
그래?
아, 안 찍길 잘했네.
Good.
딱 마음에 들어. 뭐, 할, 뭐 하고 싶어?
나왔다. 보여주세요.
오.
우와, 잘 나왔네.
일부러 이렇게 세 개, 세 개, 세 개 했어. 나누기 쉽게.
유유히 떠나는 모습을 찍으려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네.
모자이크 하기 힘들어.
저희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